되게 오래된 책이에요. 이천십오 년에 초판이니까 저희가 읽었던 책 중에서도 되게 오래된 책이에요. 사실 신간을 읽고 싶은 마음이 늘 있어요. 그리고 신간을 협찬해준다는 제의도 너무 많이 오긴 하는데 제가 읽었던 책 중에서 저한테 굉장히 인사이트를 많이 줬던 책 지금 몇 권을 읽은 거거든요. 한 지금 삼, 사 개월 쭉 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책 읽어보면 되게 본질이 비슷하다는, 저자는 달라도 하는 얘기가 비슷하다는 생각을 좀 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 책도 마찬가지이긴 한데 차이점이라고 하면 얘는 우리가 요즘 정말 브랜딩이나 차별화에 관심이 되게 많고 고민을 정말 많이 하잖아요. 좀 한국의 정서에 맞춰서 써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좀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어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오래된 책인데 지금 읽어도 전혀 뭐 이물감 없이 읽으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저자 소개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홍성태는 교수예요, 교수. 한양대학교 경영학과 명예교수. 그리고 이천십사 년부터 한국마케팅학회 회장을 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한국경영학회 부회장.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영학의 <laughs> 아버지로 불리우는 그런 사람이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그리고 저서로는 어, 자기 표현의 힘이라는 책을 이천삼 년도에, 그러니까 뭐 브랜딩이나 뭐 이런 게 전혀 없을 때, 퍼스널 브랜딩이 없을 때 자기 표현이라는 그런 단어를 써서 이천삼 년도부터 시작을 했었고, 어, 이천십육 년에 배민다움, 이천십구 년에 그로잉업이라는 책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책의 저자이시기도 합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이시고요. 그 다음에 또 공동 저자로는 조수용 누군지 아세요 혹시? 책 보시면서 보셨어요? 조수용? 조수용 아시는 분? 지금 카카오톡 공동대표 이사예요. 카카오, 어, 매거진도 받고 카카오톡 공동대표 이사고 서울대학교에서 미술 전공했어요. 산업디자인을 전공해서 이런 디자인 시각화에 되게, 네 맞아요. 박지훈 남편이에요. 그래서 네이버의 창립 멤버, 네이버의 창립 멤버로 이 크리에이티브 마케팅의 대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에서는 카카오뱅크, 카카오티, 지금 우리가 활발하게 쓰는 것들을 하는데 주요 서비스에 참여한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 네이버도 대표가 바뀌고 카카오도 이제 바뀌었다고 어저께 기사가 났, 바뀔 거라고 기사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김범수가 이사회 의장에서 내려오기로 하고, 어, 조수용이 유력한 다음 타자였는데 퇴진으로 인해서 아무튼 지금 누가 될지 모르겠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네이버도 한성숙 대표 대신에 팔십일 년생 대표가 선임이 됐어요. 십사 일 날, 며칠 전에. 어, 그래서 앞으로 이제 네이버와 그 카카오, 우리나라의 대표 포털이 어떻게 바뀔지 지켜보는 것도 되게 재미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조수용에 집중하는 이유는 이거예요. 우리가 네이버의 녹색창 있잖아요. 이거를 디자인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네이버 딱 들어갔을 때 첫 화면을 녹색창을 디자인한 사람인데, 우리가 그 녹색창을 어떻게 쓰게 됐냐면 조수용에 의해서 어, 인터넷이 약간 매체가 컴퓨터로 하니까 좀 차갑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은 따뜻해야 된다. 그런 어떤 메시지를 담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디자인을 하기 시작해서 색깔을 초록으로 정한 거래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그 녹색 창이 조수용에 의해서 그렇게 디자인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지금 오늘 블로그 홈페이지형 디자인 하시는 유디님도 들어오셨지만 블로그 스킨을 우리가 바꿀 수 있게 됐잖아요. 그거 혹시 아세요? 옛날에는 되게 그게 단촐했었거든요. 근데 블로그 시즌 투라 그래가지고 스킨을 바꿀 수 있도록 한 게 바로 이 조수용의 업적이에요. 그러니까 개개인의 그런 personality가 드러나는 스킨을 적용할 수 있도록 하자고 한 게 바로 이 조수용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설명을 좀 넣어봤어요. 이거를 알고 보면 재밌잖아요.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라는 직업 혹시 아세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많이 알고 계시는 게 그 노희영? 노희영 그게 어, 브랜드 디렉터라고 얘기 많이 하는데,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는 뭐냐면 어떤 그런 마케팅이나 광고, 기획, 전략, 세일즈까지 다 포함해서 총괄하는 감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알려져 있고, 오케스트라로 치면은 지휘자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 마케터와의 차이를 좀 말씀드리면 어, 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는 세일즈 능력까지 같이 가지게 되는, 세일즈 능력까지 같이 가지고 있는, 그래서 창조적인 거 말고 어떤 맨파워나 리더십 같은 것도 모두 다 같이 갖게, 가진 사람이 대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 책을 선정한 이유는 한국의 브랜딩의 차별화의 아버지와 그리고 이 조수용 대표, 정말 우리나라의 두 대표 포털에서 큰 업적을 남긴 두 분의 만남. 그래서 우리가 요즘 고민하고 있는 어떤 차별화나 브랜딩에 대한 시각을 확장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좀 보셔야 될 포인트를 정리를 했는데요. 마케팅에 대해서 내가 보여줘야 하는 부분, 내가 보여줘야 하는 부분에 대한 새로운 시각, 이 부분에 포인트를 맞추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각인시킬 것인가, 이 각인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를 선택하기 위해서 그것을 왜 사는가, 왜 사는가, 이 소비자 관점에서 그것을 왜 사는가에 대한 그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되는 내용들이 많이 나오실 거예요. 간단하게 한 이, 삼 분 정도 자기소개도 좋고 근황도 좋고 뭐 독서 경험 나눠주시는 것도 좋고 요즘 뭐가 어렵다, 뭐가 잘 안 된다 이런 것도 다 좋거든요. 한 분씩 뭐 책을 읽는 것도 중요한데 누구랑 어떤 책을 읽는지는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누구에 대한 <laughs> 이야기를 오늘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분씩 제가 원래 하셨던 분들 순서대로 어, 마이크 열어드릴 테니까 순서가 되면 음소거 해제하시고.